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가득 흘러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사람들은 누구나 권위를 갖고 싶어합니다. 왜냐하면 어, 영향을 주고 싶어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단순히 영향을 주고 싶어하는 것뿐만 아니라 권위가 있어서 다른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면 참 귀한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 권위, 어떤 영향력들을 갖고 싶어 하지만 어, 진정한 권위를 갖는 법은 제대로 잘 알지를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권위주의자가 되어지기가 쉽습니다. 여기 진정한 권위가 어디로부터 오는지 어떻게 생기는지를 모르고 그저 권위를 갖기만을 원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죠. 근데 권위라는 것은 참 독특합니다. 권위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직책에서 오는 권위가 있습니다. 이런 권위는 우리 세상에서 또 어디에서도 그 자리에 그 사람이 있기 때문에 갖게 되는 영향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 자리에서 벗어나게 되면 그에게는 아무런 힘도 권위도 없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직책이 주는 권위가 있을 수 있는데 이것은 바로 낮은 단계의 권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 참 놀라운 권위가 있는데 이것은 바로 나의 그 사람의 직책과 상관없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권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진정한 권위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진정한 권위는 어디에서부터 오느냐? 하나님께서 기본적으로는 부어주시는 겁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것이 진정한 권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권위는 어떻게 생기느냐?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거리낌 없을 때 그에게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힘이 바로 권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그가 어디에 있든지 참 당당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아주 권위 있게 행동을 했습니다. 권위를 인정받았던 사람이죠. 그가 자유인으로 복음을 전할 때에도 당당했을 뿐만 아니라 핍박과 박해가 있을 때에도 아주 당당했었고, 그리고 감옥에 있는 죄수였을지라도 그런 아주 당당하고 힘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의 권위의 근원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것이지만 그것이 그의 어떤 삶으로부터 나왔느냐? 사람에 대하여 또 하나님에 대하여 거리낌 없이, 걸릴 게 없고 부끄러움 없이 살아온 것 때문에 그에게 권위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십육 절에 보시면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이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권위의 비결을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슨 일을 할 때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나 또 사람 앞에서나 거리낌이 없는가, 부끄러움이 없는가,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권위가 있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도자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죠. 대통령을 비롯해서 정치 지도자들, 또 각계의 지도자들, 또 우리 가정과 교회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근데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 하나가 그들이 그 누구 앞에서도 부끄럽지 않도록 어떤 결정을 하도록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결정을 할 때 우리가 그 결정을 하게 되는 여러 가지 조건들, 여러 가지 어, 자격들이 있죠. 근데 그런 상황들 속에 어떻게 결정을 합니까? 어떤 사람은 내 유익과 만족, 내 육신의 쾌락, 이것 하나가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어떤 것을 고려하게 되느냐면 이 결정이 후세와 민족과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그리고 이 결정이 가까이에는 내 자녀에게 또 나를 아는 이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결정일 수 있는가, 이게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오늘 바울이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거리낌이 없었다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 자신도 먼저는 어떤 결정이, 어떤 행동이 우리 자녀 앞에 부끄러운 것 일은 아닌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그 자녀와 함께 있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일, 할 수 없는 일, 굉장히 결정이 많이 되어지게 되죠. 만약에 자녀가 이 일을 알게 되어 그것이 부끄러움이 된다면, 자녀와 함께 일을 할 수 없는 것이라면 그 일은 하지 말아야 하고 그런 결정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후세의 부끄러움을 갖게 되는 일이죠. 또 하나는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일이냐 아니냐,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일이고 합당하신 것이냐, 이것들이 바로 내 삶의 행동과 결정의 조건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권위를 부어주시고 그 권위를 통해서 선한 영향력, 또 다른 사람들을 변화시켜가는 힘이 그 가운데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런 권위를 잃어가고 세상을 바꿔나가려고 하는, 세상을 바꿔낼 수 있는 힘을 잃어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세상 사람들에게 부끄러운 거예요. 교회의 모습이 부끄러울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말을 못하게 되는 거죠. 어떤 이야기도 하기가 어렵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결정을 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잘 붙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우리의 자녀와 늘 함께 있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면 결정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어떤 사람이라도 나와 함께 있다면, 하루 종일 함께 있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일, 할 수 없는 일 굉장히 분명하게 나뉘어지게 됩니다. 어떤 결정 굉장히 조심스럽게 되어집니다. 어, 천하의 왕이신, 만군의 왕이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는 것을 온전히 인식하게 된다면 나의 결정, 나의 행동 굉장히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건 불편한 것이 아니고 오히려 우리에게 하나님의 권위를 주는 것이고 변화시키는 힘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랑과 하나님에 대하여 거리낌 없이 살아가기를 기도하고 또 이를 위해서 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바라보는 눈을 더 활짝 열어주시기를 기도하며 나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거리낌 없었던 바울이 이 총독 앞에서 그를 변호하면서 그의 이야기를, 이 사건을 변호하면서 전했던 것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이십일 절에 그도 고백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바울에 대하여도 말하는 것인데요. 이십일 절에 보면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라 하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스스로도 말했고 사람들이 그를 고발한 것도 무엇이냐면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계속해서 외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외쳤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것으로 끝이 아니고 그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늘 외치고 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복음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부활입니다. 부활이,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게 바로 우리 기독교 신앙, 복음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을 나눴던 것도 거림낌 없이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 그것도 바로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인식하고 그 주님과 함께 할 때 거리낌 없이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되어지죠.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떤 굉장한 지식을 많이 갖고 어떤 삶의 방법들을 많이 갖게 되고 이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독교 신앙을 갖고 또 복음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부활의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 인생입니다. 가장 복되고 행복한 인생, 또 능력 있는 인생, 이것이 바로 부활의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겁니다. 주님의 손잡고, 그래서 주님이 이쪽으로 가자 그러면 그 주님 따라가는 겁니다. 주님이 저쪽으로 가자 그러면 저쪽으로 가는 겁니다. 주님이 좀 쉬자 그러면 쉬는 겁니다. 주님이 하자는 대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를 위해서 무언가를 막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저 주님의 손 꼭 붙들고 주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기도하라 하시면 기도하고, 주님께서 사랑하라 하시면 사랑하고, 섬기라 하시면 섬기고, 그래서 그 주님, 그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주를 따라가는 것, 이것이 바로 어, 기독교 신앙입니다. 우리의 삶이어야 하는 것이죠. 그 중심에 누가 있으시냐? 바로 부활의 주님이 계신 겁니다. 여러분, 부활을 믿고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고 그 부활의 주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늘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 그 삶 안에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스스로도 다 복음의 통로, 바울처럼 복음과 은혜의 통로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쓰실 것입니다. 아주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려면 어떻게 되느냐? 가장 먼저 내 자신이 부활의 주님을 누리는 겁니다. 부활의 주님을 누린다는 것은 내 자신이 먼저 주님과 깊이 교제하고 친밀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거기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변화의 역사, 변화의 능력이 있게 되는 겁니다. 내 자신이 변화되고 내 주변의 사람들이 변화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들을 먼저 변화시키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변화의 능력이 그 가운데 부어집니다. 근데 주님은 없고 내가 무언가를 해보겠다고 변화시켜보겠다고 애쓰기만 한다면 지치고 힘들고 쓰러지고 역효과가 일어납니다. 그렇게 해서 변화될 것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도 부활의 주님을 늘 바라보고 부활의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은혜의 하루, 또 영향력 끼치는 하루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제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 자신이 오늘도 사랑과 하나님에 대하여 거리낌 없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부활하셔서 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는 눈을 더욱 활짝 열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변화시키는 삶을 살아가도록 내 자신도 변화되고 내가 가는 그곳에, 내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변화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